하나, 둘, 셋, 넷, 인싸가족!
인싸동이들 인하하하.
인싸동이들 인하.
인싸동이들, 에버랜드에 케이팝 데몬 헌터스 테마존이 꾸며져 있대요.
맞아요. 헌트릭스랑 사자보이즈를 만날 수 있다는데요.
그리고 다양한 게임들도 체험할 수 있대요.
오, 재밌겠다. 얼른 가볼까요, 인싸동이들?
잠깐!
왜?
근데 우리 구독자가 팔십삼만이잖아.
음.
이렇게 봉자 봉도 입고 갔다가는 너무 많이 알아보실 수도 있다고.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뭐야, 이 누나 왜, 왜 웃어? 왜 이러는 거야, 갑자기?
사람들이 우리 인싸가족인 거 모르게 할 기막힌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따라와.
뭐, 어디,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 저 누나 좀 이상한데? 인싸동이들, 아, 뭔가 불안한데요?
인싸! 흠.
아, 진짜 이게 뭐야. 누나, 이건 너무 창피하잖아.
왜? 조이 누나라니.
뭘 갑자기 몰입을 했어. 아, 나 지금 너무 창피하다고. 이 옷은 집에서 컨텐츠 찍을 때만 입을 수 있다고. 지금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지금 우리 이상하게 쳐다본다고.
그래도 사람들이 우리 인싸가족인 거 모르잖아. 우리 재밌게 케데헌 체험할 수 있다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들이 우리를 더 쳐다봐 지금.
기분 탓이야. 조이, 이제 날 따라오자.
뭘 따라? 어디, 어디가, 어디가? 나 지금 저 아이라서 너무 창피하단 말이에요. 나 진짜 살려줘 제발. 나, 나 뭐, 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인싸동이들, 여기 케데헌 체험존에 왔는데요. 너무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너무 너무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나 지금 너무 부끄러워 누나.
조이 누나라니 몰입해.
이 누나 왜 또 몰입한 거야?
너도 몰입해봐. 재밌어 조이.
잠깐만, 나도 몰입한다 몰입한다. 루미! 루미, 이렇게 하면 덜 부끄러워?
당연하지.
부끄러운데.
괜찮아 조이, 할 수 있어.
지금 사람들이 날 조이로 안 보는 것 같아.
괜찮아. 넌 조이야. 알겠지?
난 킨더조이.
인싸동이들, 여기서 많은 게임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냥 게임하면 재미없잖아요. 저희가 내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조이, 아니 루미, 나한테 얘기한 적이 없잖아. 이거는 뭐 지금 내기를 한다고?
즉흥으로 제가 방금 정했습니다.
왜 너 맘대로 방금 정해?
자, 게임에서 진 사람은요, 바로
뭐, 뭐 무슨 얘기를 할 건데 또 불안해. 저걸 왜 짜? 나 지금 무섭다고. 저거 못 타.
어? 벌써 탈 생각을 하네? 아싸, 내가 이겼다.
아니, 조이가 무조건 이길 거야.
아니, 루미가 이길 거야.
무조건 이 조이가 이길 거야. 인싸동이들, 이 조이가 이길 것 같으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아니, 이 루미가 이길 것 같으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제가 이기겠죠?
제가 이기겠죠?
제가 이길 거라. 오케이, 그럼 한번 해보자.
좋아, 가보자구.
아, 근데 나 아직도 적응이 안 돼. <laughs> 큰일 났다 나 진짜. 아, 지금 사람들이 날 너무 쳐다봐. 나 지금 부끄러워 죽겠어. 아, 아 지금 또 뭐 하는 건데 지금?
남는 건 사진밖에 없어. 포토존. 오케이.
아니 잠깐만요.
조이 따라해, 알았지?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laughs> 찍지 마.
<laughs> 빨리 나 창피해. 나 창피해.
<laughs> 어, 여기 골든 포토존 있대요.
아니, 지금 포토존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들이 다 쳐다봐.
너 너무 기쁘구나. 사진 찍으러 가자.
아, 나 진짜. 아, 나, 나 무서워. 나 진짜.
와, 헌트릭스 이거 골든.
어?
우리 의상 똑같은 거잖아.
어, 잠깐만. 나 지금 조이 같은데?
완전 조이야, 너 지금.
나는 조이. 킨더 조이.
킨더 조이. 어때요, 인싸동이들? 저희 똑같지 않나요? 진짜 예뻐. 이거 골든 불렀을 때 그거잖아.
우와.
We're going up, up, up. 어때요, 인싸동이들? 예쁘다.
아, 창피해. 안 되겠어.
킨더 조이. 하나, 둘, 셋.
킨더 조이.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인싸동이들 여기 봐봐.
오, 사자보이즈 멋, 멋있긴 하다.
소다팝. 소다팝 무대. 사자보이즈랑 사진 찍을게요.
근데 잠깐만, 이제 그만 좀 찍어. 사람들이 다 쳐다본다고 지금. 다 쳐다.
너 예뻐서 그런 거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리 소다팝 쳐보자.
소다파를 갑자기 왜 쳐?
One, two, three, four. You like it.
너 지금 창피하지? 너 지금 창피하지? 너 지금 현타 왔지?
<laughs> 난 유튜버야.
너 현타 왔지?
다시 해볼게요. 자, 소다팝 시작. You're all I can think of, everyone I think of. You're my soda pop, my little soda pop, 빠빠.
아, 못하겠어.
인싸동이들 누가 소다팝 더 잘 쳤어요? 댓글 달아주세요. 와, 인싸동이들 여기 지하철인가 지하철.
오. 오, 지금 케데헌, 케데헌이요.
와, 케데헌요.
어.
한번 들어가 보자.
우와.
우와.
헌트릭스.
인싸동이들 이거 헌트릭스 맨 처음 등장했을 때 모습이잖아요. 자, 여기서 그럼 사진 찍어볼까요?
아, 사진을 도대체 몇 장 찍는 거야?
하나, 둘, 셋.
<laughs>
대박! 이거 사자보이즈 Your Idol 부를 때 대박! 하나, 둘, 셋. 딴 데 가자. <laughs> 남는 게 사진이래, 그.
약간 정상적인 모습으로 사진을 찍고 싶은데.
<laughs> 어, 나 이 사람도 찍을래.
<laughs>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찰칵. 우. 아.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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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조이 아니고 킨더 조이. 근데 누나, 이 옷을 입으니까 사람들이 더 쳐다봐.
응?
아까 봤지? 외국인들이 <laughs> 우리랑 사진 찍으려고 잠깐 줄 섰잖아.
아, 에버랜드 직원인 줄 아시더라고.
<laughs> 그냥 인싸가족 옷 입는 게 낫겠어, 누나.
퍼레이드.
아까 저기서 소다팝 출 때 현타 왔잖아. 똑똑히 봤어. 그거 찐이었거든?
비밀이야!
뭐 비밀이야. 영상 다 찍혔어. 지금 창피하지? 누나도 창피하잖아.
나도 많이 느꼈어. 차라리 봉자봉두도 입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래, 우리 갈아입고 편하게 좀 체험하자.
그래, 게임 이기려면 편한 옷으로 갈아입자고.
좋았어. 내가 무조건 이긴다.
내가 이길걸.
루미!
<laughs> 쪼이, 가자!
가자구! 아, 나 저기 갔다. 가위바위보.
너부터 해.
가자, 가자.
이봉두 잘한다. 틱스 타기 싫은가 봐.
제발! 백 점!
와, 백 점. 대박.
나이스! 자, 몸매나 하세요. 전 백 점.
안 될 거야, 이미 알고 있잖아. You're all I can.
와.
백 점!
야, 첫 번째 승부는 무승부.
무승부, 예. 자, 이렇게 게임을 하고 나면 도장을 찍을 수 있어요. 과연. 우와, 모양 이렇게 됩니다.
와.
가위바위보.
어.
Yes! Nice.
오케이, 나부터 시작. 와, 어떻게 해야 돼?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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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오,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떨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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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라!
나이스! 성공! 십삼 초 남았다.
오케이.
이겼다! 시작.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나이스! 십삼 초 이미 끝났고요. 아. 오케이. 게임 끝.
안 돼!
일 대 영. Come on! 자, 스탬프를 찍겠습니다.
찍으면, 우와, 그림이 점점 완성돼.
우와. 우와, 이거 대박이다. 자, 이번엔 댄스 리드 게임.
제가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먼저.
I was
진짜 열심히 한다.
Fire in the light,
아, 왜 이렇게 잘해? 너무 잘해. 와, 우와, 와, 진짜 잘해. 와, 미쳤다. 어. 아, 막강해. 와. 자, S.
S! 힌트 두 개밖에 안 됐어.
할 수 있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하고 싶어.
야, 지금 다 꺼질 거예요, 이상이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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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더 신났다.
티익스프레스 타기 싫어. 집에 가고 싶어. 어. 틱스 타기 싫어. 틱스 타기 싫어.
와, 그래도 A다. 아싸, 내가 이겼다.
오케이, 일 대일, 일 대일.
나이스. 오케이, 화분 세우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너부터.
시작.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어, 몇 초야?
나이스. 십오 초, 십오 초.
십오 초. 십오 초.
나이스.
오 초 만에 했네?
시작.
오케이, 쉽지? 예, 나 삼천 원 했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예! 틱스! 틱스!
내가 인간적으로 굉장히 배가 고프거든? 밥 좀 먹자.
오케이, 밥은 먹고 해야지.
아, 근데 충격적이다 너무. 아, 나 오초만 했는데 삼 초만 했어. 밥을 안 먹어서 그래.
<laughs> 오케이, 밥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싸둥이들, 저희는 헌트릭스 세트, 사자보이즈 세트를 시켰는데요.
이게 바로 헌트릭 세트.
오!
와, 김밥, 와, 순대, 떡볶이, 아 그리고 치킨, 그리고 케데헌 신라면.
이 사자보이즈 세트는요, 돈가스가 있어요. 돈가스, 돈가스 떡볶이, 양념치킨, 어머!
와, 그것도 맛있겠는데?
그리고 이 세트를 시키면 이렇게 포스터를 줬네요.
와, 대박이다.
대박.
우와.
그럼 저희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자, 먼저 라면부터 먹어야 되는데요. 와,
어때, 어때, 어때?
와, 이 에버랜드에서 라면은 너무너무 맛있다.
와우.
떡은 한꺼번에 쓰리.
와우.
왜냐면 헌트릭스는 세 명이니까.
아, 역시 먹보봉두.
오늘 온 시간 중에 제일 행복해.
<laughs> 저는 치즈 떡볶이 한번 먹어볼게요. 음! 역시 치즈가 들어가니까 완전 고소해. 음, 너무 맛있어. 음! 내 거야!
아, 먹어보자.
완전 맛있지? 와, 근데 진짜 매콤하다. 양념치킨 한번 먹어볼게요. 와! 완전 바삭해. 진짜 맛있어. 니 거랑 내 거랑 똑같은 거야. 어. 와, 진짜 먹보봉두네. 맛있어? 와, 여러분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인사. 와, 저희가 배부르게 밥을 먹고 후식으로 음료수를 샀는데요. 너 거 뭐야?
나는 사자보이즈 소다팝 마이를 소다팝.
저는 헌트릭스 골든글로우 에이드인데요. 와, 안에 보시면 여기 무슨 젤리 같은 것도 있고 오렌지도 있어. 완전 예뻐.
와, 와, 와.
어, 사라진다.
지금 다 녹고 있어. 다 녹고 있어. 지금 솜사탕 있었거든요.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봐, 먹어봐.
마일리 소다팝. 어, 진짜 맛있다.
맛있어?
와.
무슨 맛인데?
와, 이게 소다 맛이 강한데 이 지금 솜사탕이 녹으면서 이 달달함과 소다 맛이 마일리 소다팝.
<laughs> 지옥팝! 저 먹어볼게요. 음!
와, 맛있다.
알갱이가 톡톡 터져! 오렌지 에이드. 와, 저 완전 맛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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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사 다 몰라.
맛이 어때? 조용히 해라.
와, 근데 진짜 맛있어.
넌 내 거야 이미 알고.
<laughs> 응?
잠깐만. 도망가자.
아! 아, 못 여기 보시면은 그 첫 장면에 먹는 장면.
우와.
여기 사진 한번 찍어볼게요.
우와, 진짜.
아니, 너 방금 밥 먹었잖아. 또 먹어?
자, 가자! 봉두 가자!
와, 이봉두 티익스 타기 싫어가지고 완전 열심히 한다.
티익스 타기 싫어!
와, 뭐야, 뭐야, 다 맞췄어! 우와, 몇 점? 삼십삼 점!
삼십삼 점!
갑니다. 게임 스타트.
와, 잘해. 아, 왜 또 잘해? 아. 제발, 제발, 제발.
들어와라, 들어와라. 이 악기들!
제발, 제발.
루미로스 내가 다 잡는다!
동점.
동점! <laughs> 이 대 일! 다음 게임에서 봉자 무조건 이겨야 돼. 자, 도장을 찍어볼게요. 오, 그림 완성됐어.
우와, 그림이 점점 완성되고 있어요.
와우. 악령 막기 게임 해볼게요. 뭐, 오, 이십 점 만들어야 된대요.
뭐, 오케이, 봉자 누나부터.
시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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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죽어! 악령 죽어! 사십칠 점!
자, 봉두가 이겨야 됩니다. 가자!
오, 빨라, 빨라, 오, 빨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어? 봉자? 이 대 일! 나이스! 티익스를 타게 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우와, 잘 찍었다, 이쁘다.
오케이.
과연. 우와, 진짜 이쁘다. 우와. 이렇게 일월 오봉두를 완성하면은 사자보이즈랑 헌트릭스 카드를 준대요. 와, 와서 완성해보세요. 자, 이제 티익스 타러 가자. 그래도 난 타야 돼. 운명이야.
오케이, 재밌겠다.
<laughs>
가자.
이 터덜터덜. 아씨! 아, 미쳤나봐! 봉자 잘 가.
아, 나 솔직히 하나도 안 무서워. 어쩔 수 없이 그냥 무서운 척을 했었는데 전 지금 빨리 타고 싶어요.
어, 이번에 잘 탈 거야? 와, 인싸다이들! 어, 궁금해요. 봉두 타, 어떻게 타는지. 그쵸?
뭐 무섭겠어? 괜찮아. 그때 한번 타봤잖아. 솔직히 봉자 누나가 졌어도 제가 그냥 같이 타주려고 했어요. Oh my God. 와, 진짜 높다. One, go!
야, 진짜 재밌어. 와. 이봉두!
아, 진짜 재밌다. 진짜 하나도 안 무서워. 확실히 티익스프레스는 에버랜드의 꽃이야. 무조건 타야 돼. 와, 하나도 안 무서워. 진짜 재밌어.
뭐야, 근데 이봉도 잘 탄 것 같은데?
어, 진짜 재밌어.
진짜?
와,
어, 인싸는 잘 탄 것 같은데 뭐지? 영상 한번 확인해. <laughs> 봉자 왜 그래?
진짜 재밌다. 여기 어디야?
와, 영상, 영상 진짜 재밌게 나왔을 것 같아. 대박. 인싸. 인싸동이들, 그리고 여기서 케데헌 굿즈를 팔더라고요. 저는 이 갓을 샀습니다.
어, 우와,
더피도 있고요. 어때요? 완전 멋있죠?
와, 잘 어울린다.
그치?
어, 진짜 저승길 잘 인도할 것 같아.
Follow, follow me. 넌 뭐 샀어?
어, 나도 갓 샀어.
아, 너도 갓 샀어?
보여줄게.
오케이. 뭐야? 넌 갓이 왜 안 맞아?
갓이 작은 거야, 갓이야. 내 머리가 커서 그런 게 아니야.
대두봉두, 대두봉두.
아니, 아니, 그러니까 갓이 작은 거라고.
갓도 안 맞아요. 대두봉두, 대두봉두.
<laughs> 갓이 작은 거야. 지금 봐봐. 누나 써봐. 이거 진짜 귀여워. 이게 머리핀이야, 머리핀.
내가 해볼까?
이게 지금 여러분들 제 머리가 큰 게 아닙니다.
아, 핀도 있어?
이거, 어?
어, 찢어질라 한다.
이거 맞는 거 아니야? 우와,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어때요? 귀여워, 인싸둥이들?
아, 이 누나는 다 잘 어울려. 아니, 나는 이거 작아.
미니 피켓 랜덤 키링이 있더라고요.
아, 그거 샀어. 우리 샀어. 우리 랜덤 키링 중독자거든요.
<laughs> 자, 뭐 나올지 한번 맞춰보자.
그래.
자, 이 중에서 뭐가 나올 것 같아, 인싸둥이들?
여덟 가지 디자인 중 한, 하나가 있대요.
오케이, 난 진호 나올 것 같아, 내 거. 너는?
저는 조이.
조이?
I'm the Joy.
자, 그럼 저부터 해볼게요.
이거 못 맞추면 티익스.
너 또 타라. 자, 뭐가 나올까요? 짠! 헉! 베이비!
오케이, 내가 조이면 내가 내가 조이면 티익스야.
우와, 이거 너무 귀엽다, 근데. 챈가 봐. 귀여워.
조이면 티익스.
구나.
조이! 나이스!
루미잖아, 누가 봐도.
렘.
루미! 귀여워! 인싸둥이들, 그리고 아크릴 키링도 샀어요.
지금 보면 이거는 약간 귀여운 키링들 같아, 그치?
어, 맞아, 맞아.
근데 여기 시크릿 키링 있어.
내가 봤을 때 이거 더피랑 서씨 같아. 까치 서씨.
오, 그러네. 자, 시크릿 키링 만약에 뽑으면 그 사람 소원 들어주기.
맞춰볼게. 오케이. 뭐 나올 것 같아, 너?
나 시크릿. 내 소원 티익스.
나도 시크릿 나올 것 같은데?
누나 티익스 타라.
너 티익스 두 손 올리고 타기. 저는 로맨스!
나도 로맨스.
뭐야?
<laughs>
우리 로맨스 뽑았어, 둘 다?
아, 진짜 기분 나빠.
내가 더 나빠. 뭐야, 우리 커플템 샀어!
이거랑 예. 와, 내 로.
근데 로맨스 너무 귀여워.
지금 당장 날 봐.
날 봐, 시간 없잖아.
시간 없잖아.
너무 귀엽죠, 인싸둥이들 이것도.
로마!
인싸둥이들 오늘 이렇게 에버랜드에서 케이팝 데몬 헌터스 체험을 해봤는데요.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그치?
어, 볼거리도 너무너무 많이 다양하고 그리고 게임도 너무 재밌었고 특히나 더피가 날 닮아서 너무너무 귀여웠다.
맞아.
<laughs> 그리고 케데헌 분식 세트가 제일 제일 맛있었어요.
역시 대등봉두 대등봉두.
대드는 봉두. 아이 그 아이 좀 나 중독돼 그만 좀 불러.
<laughs> 인싸둥이들도 에버랜드 와서 케이팝 데몬 헌터스 체험 한번 해보세요.
무조건 무조건 와야 돼요. 무조건.
너무 재밌어. 그리고 영상 재밌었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많이 눌러주세요. 많이 눌러주세요. 저 티익스 탔잖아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 그리고 인싸둥이들 다음에 봉자봉두가 또 어디 갔으면 좋겠는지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임바바바바바 안녕.
에 바바바바바. 넌 내 거야 이미 알고 있잖아.
알고 있죠.